사실 좋은 건 아는데 어떻게 적용할지를 가장 저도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신기하다, 유용하다라는 생각은 많이 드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제가 하는 사업 아니면 제가 같이 하는 분들께 어떻게 적용이 될 수 있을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재하 님이라고 올해 4월부터 저희와 함께 푸르메 아카데미에서 활동을 하게 되셨고, 그 활동 중에 하나로 저희 음악 치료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그래서 이외에도 다른 내용을 제가 이렇게 어머니께 전달했는데 그 중에 어머님은 이렇게 딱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재하가 악기를 배우고 싶어 하는데 손가락이 맘대로 안 돼서 속상해한 적도 있었습니다. 키보드 학원도 1년 넘게 다녀보기도 하고 기타는 제가 가르쳐 보기도 했는데 영. 그래서 드럼 배우러 엄마랑 함께 다녀보자고 했었는데 오늘 드럼에 앉았네요. 라는 이 말을 어머니 먼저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 말씀해주신 부분을 제가 참고해서 아, 재하 씨가 음악, 악기를 되게 배우고 싶어 하는구나, 그런 부분을 제가 알게 되었고, 재하님이랑 다른 이야기를 나누다가 일, 직업 관련해서 갑자기 이야기를 나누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막 나누다 보니까 재하님이 어떤 걸 미래 하고 싶냐, 직업이 뭐냐라고 물어봤더니 본인 이야기를 책으로 출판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이 어머님과도 많이 여러 차례 얘기를 나눴다고 하고 조금 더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본인 핸드폰 메모장에 많은 내용을 적어놓은 걸 저도 확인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를 읽었는데 정말 되게 충격을 많이 받을 정도로 이 내용이 되게 감성적이고 많이 놀라서 그냥 멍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저희가 저희만의 책을 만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재하님에게도 말씀을 드렸고 어머님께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님이 해주셨던 말씀이 재하랑 글 쓴 거 재하만 괜찮다면 함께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고, 저도 이 부분을 어떻게 하면 더 좋을지 재하님과 함께 얘기를 해보겠다, 모색을 해보겠다 말씀을 드렸더니 어머님이 꼭 모색을 해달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때까지만 해도 정말 재하님이 정말 글 쓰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고 악기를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이구나 라는 정보만 제가 파악을 한 상황이었고, 저희가 6월 4일 날 강원도 속초로 나들이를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가서 일상처럼 저희 사진도 촬영하고 영상도 제가 간단하게 그냥 저희 자체적으로 어머님들께 공유를 하고, 나중에 혹시나 기회가 되면은 저희 복지관 유튜브에도 올리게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정말 핸드폰으로 급하게 만들었었고, 이거를 저희 디지털 융합팀 선생님들께 공유를 했는데 디지털 융합팀 선생님들께서 한 편의 좋은 영상을 하나 만들어 주시면서 노래도 하나를 새롭게 만들어 주셨다라고 얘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행 바람 밑바다가 우릴 반겨주네. 우리의 추억 저 바다만큼 넓어지네. 바람에 실린 웃음소리 바다가 들린다. 설렘의 여행 바람 밑바다가 우릴 반겨. 우리의 추억 저 바다만큼 넓어지네. 바람에 실린
너무 멋지게 예상치 못하게 정말 감동적으로 만들어 주셔가지고 저는 당연히 저희 참가자분들이랑 저희 함께하는 분들이랑 같이 공유를 했었고, 그 과정에서 저는 재하님에게도 똑같이 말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문득 든 생각이, 아, 여기서 한번 AI 프로그램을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우리 같이 재하 씨가 쓴 가사에 맞춰서 재하 씨만의 노래를 같이 만들어 볼래요? 라고 저는 물어봤고, 재하 씨는 어떻게 만들까라는 생각이 먼저 들다 보니까 확 와닿진 않고, 근데 하지만 좋다, 근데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저한테 물어보셔가지고 저는 제가 먼저 배워서 오겠다. 그럼 재하 씨는 재하 씨가 잘하는 가사를 먼저 써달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재하님은 여러 가지 생각을 갖고 저희 푸르메 아카데미 대표곡을 만들고 싶다라고 얘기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같이 글 가사도 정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수노라는 AI 프로그램도 이때 알게 되면서 그때 선생님과 함께 그냥 임의로 보내주신 재하님 작사 임의로 노래를 만들었었고, 이 노래를 바로 그 다음날 재하님에게 보여줬어요. 그래서 들려줬는데 사실 제 앞에서는 그렇게 크게 반응이 없으셨어요. 그냥 딱 네, 이렇게 하셨는데 그 다음날 어머니께서 연락이 오셨어요. 선생님, 재하 기분이 최고네요. 자기 노래 생겼다고 얼마나 좋아하던지요. 참 좋던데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제가 선생님 만나서 많이 발전하는 모습들입니다. 그리고 나서 집에 가서 또 어머님이 얘기해 주셨는데 재하 씨가 또 이제 챗 GPT를 활용해서 본인이 집에서 혼자 활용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재하 씨랑 저랑 같이 했던 거는 챗 GPT에 본인이 좋아하는 노래가 있어가지고 그 노래와 관련해서 좋아하는 노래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인지, 어떤 느낌인지, 이 BPM이 어떤 건지 딱 그렇게 정도만 저랑 함께 하고서 집에 가셨는데, 집에 가서 또 열심히 본인이 스스로 했던 부분이 있었고, 이 AI라는 것이 기술 수단이긴 한데 이 재하 씨에게 되게 큰 도움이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 이후로 재하 씨의 일상이 많이 바뀌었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재하 씨님이 저한테 먼저 오셔가지고 본인 노래 만들었다 들어달라 라고 해서 두 번째 만든 곡이 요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간단하게 들어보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침은 우리가 데자뷰처럼 돌아가는 세상 살다 보면 울음 웃음 뒤엔 울음이 있어. 세상 살다 보면 아픔이 찾아와 인생살이가 나의.
네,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여기 있는 가사는 재하 씨가 순수 본인이 직접 다 쓴 그리고 네, 그래서 쓴 글이고 정말 AI 수노 프로그램으로만 필요한 그 작곡만 사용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활동의 개인별 지원 계획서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본인이 목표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었고, 그 중에 재하님은 두 가지 목표를 세웠는데, 첫 번째는 작가의 삶을 살아보는 것과 두 번째는 작사가, 작곡가의 삶을 살아보는 거를 세웠었습니다. 그래서 워낙 글 쓰는 것도 좋아하기도 했었는데 음악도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할 수 있다 보니까 올해는 본인만의 내용으로 책 한 권을 만드는 것과 그리고 본인이 직접 쓴 가사와 챗GPT를 활용해서 자신만의 노래 3개 이상 만드는 거를 올해 목표로 잡고 저와 함께 하고 있고, 이외에도 지금 저랑 같이 이렇게 활동 시간에 직접 노래를 만들고 있고, 첫 번째 푸르메 아카데미 대표곡이 아니어도 지금 5곡까지 나와가지고 앞으로 차차. 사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AI라는 기술도 되게 중요하지만 이분과 옆에서 함께 있는 사람의 역할, 사람의 관심, 애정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이분이 할 수 있는 걸 저도 최대한 강점을 끌어내는 역할을 제가 했던 것 같고, 재하님은 저와 함께 본인의 꿈을 달성하는데 조금 더 한 발자국 다가갈 수 있는 도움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재하님의 음악을 더 펼칠 수 있도록 함께 할 예정입니다. 네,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평화로운 노을을 볼 수 있을까? We are more one. 오늘 하루 많은 친구들 하고 잊을 수 없는 시간들 보낼 거야. 우리가 한 공간에 있는 것만이어도 뷰티풀 데이즈. 오늘 하루만은 심심하지가 않아.